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내가 정말 열심히 주변 사람들을 챙기고 웃는 얼굴로 대하고 마음 써줬는데 막상 돌아오는 건 부담스러운 부탁이거나 제 마음 따위는 안중에도 없는 태도뿐입니다. 나름대로 잘 해줬다고 생각했는데 왜 마냥 착하기만 해서는 오히려 손해를 보는 걸까요? 믿었던 사람이 떠나가거나 누군가는 내 호의를 당연하게 여기고 필요할 때만 나를 찾는 일까지 생깁니다. 그럼에도 우린 어쩌면 착해야 한다, 잘 베풀어야 한다 라는 말을 숱하게 들어온 세대이기에 마음 한켠에 내가 너무 매정한 사람으로 비춰지면 어떡하지? 라는 두려움을 갖고 삽니다. 하지만 가만 보면 의외로 무심한 사람들이 이상하게도 속 편하게 살고 오히려 인간관계의 불필요한 문제로부터 자유롭게 지내는 모습을 보게 되죠. 오늘 이야기에서는 바로 이 무심함의 기술에 대해 얘기해 보려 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사람과의 관계가 중요해지긴 하지만 때론 착함만으로는 지치기 쉽고 실망만 얻을 수 있더라고요. 사실은 무심함을 잘 활용하면 오히려 삶이 편안해지고 관계에서도 손해를 보지 않게 됩니다. 오늘 끝까지 들어보시면 왜 무심한 사람이 더 잘 사는지, 그리고 우리가 왜 무관심의 힘을 잘 활용해야 하는지 확실히 느끼실 겁니다. 이 영상 꼭 놓치지 마세요. 오늘 주제가 조금이라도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왜 착하기만 한 친절이 실패하는지부터 짚어보겠습니다. 세상에는 다양한 사람이 있고 각자 다 다른 상황과 욕구를 안고 살아갑니다. 우리가 아무리 열과 성을 다해 친절을 베풀어도 상대방이 그 가치를 제대로 알아주지 못하거나 이용만 하려 든다면 결국 내 친절은 허무하게 소진되고 말아요. 제 주변에서 실제로 있었던 얘기인데요. 오십팔 세인 한 지인 분께서 퇴직 후에 여러 취미 모임에 나가셨습니다. 한 모임에서 참 열정적으로 다른 사람들 챙기고 집에서 정성껏 만든 반찬이며 김치까지 나눠주고 오가는 교통비도 본인이 먼저 내시는 등 정말 엄마 같은 모습을 보여주셨죠. 그런데 몇 달이 지나니 어떤 상황이 벌어졌냐면 누군가는 대놓고 오늘 회비 좀 대신 내주시면 안 되냐며 당연한 듯 부탁하고 누군가는 곤란한 사정을 얘기하며 은근슬쩍 돈을 빌려달라고 하기도 했어요. 처음에는 아이고 그래도 서로 돕고 살아야지 하는 마음으로 베풀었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너무 힘들더라는 겁니다. 사람들이 본인의 호의를 고맙게 여기기보다는 늘 그래도 되는 사람으로 여기기 시작했고 약속해둔 돈을 갚지 않는 일도 생기고 혹시 갚으라고 하면 인색한 사람처럼 몰아가는 분위기가 되기도 했죠. 결국 지인분은 그 모임을 그만두셨고 마음의 상처도 깊이 받으셨어요. 이런 일이 왜 벌어지는 걸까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나의 선의를 지키려면 그에 맞춰 행동해주는 환경이나 사람이 필요하지만 현실은 늘 그렇지 않다는 데 있습니다. 또 사람들의 이기심이나 편리함 때문에 내가 마냥 착하기만 하면 그걸 이용하려 드는 경우도 흔하다는 거죠. 이 문제를 다시 생각해보면 타인을 향한 과도한 친절이 결국 내 자유와 시간, 돈까지 빼앗아가는 상황에 이를 수 있는데 정작 받는 사람들은 그 친절이 계속되는 걸 당연하다고 여기곤 합니다. 그것이 바로 친절의 실패를 불러오는 지점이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반대로 무심한 사람들은 어떻게 인간관계에서 더 편하고 오히려 이득을 보며 사는 걸까요? 첫째, 무심함은 스스로를 보호하는 건강한 거리두기 역할을 합니다. 무심한 사람이라 해서 정말 아무에게도 신경 안 쓰고 냉정하고 인간미가 전혀 없는 사람이라고 단정 짓기 쉽지만 사실 그렇지 않아요. 무심함의 진짜 의미는 지나치게 엮이지 않되 선을 지켜 교류하는 것입니다. 친절하지만 거절할 건 확실히 거절하고 호의를 베풀더라도 내 감당 범위 안에서만 하는 거죠. 예전에 공자의 제자 자공이 말한 유명한 일화가 있습니다. 공자님, 사람들과의 관계를 좋게 만들려면 내 것을 아낌없이 나누어야 할까요? 라고 물었더니 공자는 이렇게 대답했다고 전해집니다. 나를 잃지 않는 선에서 베풀어야 한다. 이는 결국 내가 무너질 만큼 과하게 주는 건 결코 좋은 베풀미 아니라는 뜻이죠. 이 원리를 무심한 사람들이 본능적으로 아는 겁니다. 둘째, 무관심은 오히려 일의 성과나 효율을 높이기도 합니다. 사람은 원래 걱정이 많아요. 자녀 문제, 노후 자금 문제, 건강 문제, 거기다가 내 주변 사람들까지 일일이 챙기다 보면 머릿속이 복잡해지고 정작 내 할 일을 놓치기가 쉽습니다. 그런데 무심한 사람들은 다른 이의 사소한 일, 오지랖까지 부릴 만큼 신경 쓰지 않습니다. 한마디로 내가 통제할 수 없는 일은 그냥 흘려버리죠. 이러면 정신적인 에너지가 절약돼서 정작 내게 중요한 일에만 집중할 수 있게 됩니다. 셋째, 무심한 태도는 타인에게도 건강한 경계를 알려줍니다. 세상에는 이른바 에너지 뱀파이어 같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만나면 만날수록 내 감정을 갉아먹고 내 호의와 도움을 계속 요구하는 사람들 있죠? 이때 내가 매번 착하게 대응하면 그들은 계속 그 태도를 악용하지만 무심하게 선을 딱 그으면 더 이상 함부로 다가오지 못합니다. 예컨대 미안하지만 오늘은 힘들 것 같아라고 딱 잘라 말하는 태도요. 처음엔 왜 저러지? 하며 투정을 부릴 수 있어도 결국은 아, 이 사람은 함부로 넘어가지 않는구나를 배우게 됩니다. 그렇다면 과연 우리 중장년층 혹은 노년층이 이런 무심함의 기술을 어떻게 익히면 좋을까요? 다음 몇 가지 방법을 제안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내가 어디까지 감당할 수 있는지부터 점검해 보세요. 인간관계도 투자와 비슷합니다. 내가 시간과 감정을 어디에 얼만큼 쓸 건지 한도를 먼저 설정해야 과한 부담이 오지 않습니다. 남들이 보기엔 소소해 보여도 내 마음에 큰 부담이 된다면 과감히 거절하셔도 됩니다. 둘째, 상대가 무례하게 호의를 요구할 때는 한 번에 대답하지 않기. 상대방이 선생님, 이번에만 좀 도와주세요라고 간절히 부탁해올 때 한번 생각해보고 말씀드릴게요라고 답해보세요. 그 뒤 가족과 상의하거나 이게 정말 내가 챙겨야 할 부탁인지를 냉철히 살펴보는 겁니다. 만약 그 부탁이 터무니없다면 죄책감 갖지 마시고 가볍게 거절하시면 됩니다. 셋째, 무심함을 갖추려면 내가 집중할 것과 내가 포기할 것을 구분해야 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해야 할 일들이 줄어드는 듯 보이지만 사실 굉장히 많은 책임감과 걱정거리들이 생겨요. 자녀 결혼, 손주 양육, 내 건강, 친구들과의 모임 등등. 이 중에서 내 힘으로 어쩔 수 없는 부분은 조금 놓아버리는 연습을 해보세요. 어찌 보면 이것도 큰 결심이 필요합니다. 내가 통제할 수 없는 분야까지 집착하면 결국 내 마음의 평화만 깨지고 에너지만 낭비됩니다. 넷째, 스스로를 우선순위에 두는 연습을 해보세요. 여전히 남을 돕는 것이 인생의 낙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저 또한 다른 사람을 도울 때 마음이 뿌듯해진다는 걸 부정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도울 수 있는 범위가 내 행복과 내 삶의 안정을 해치지 않는 선에서 이루어지면 최고겠죠. 가족에게조차도 분명한 한계를 두고 내게도 작은 사치를 허락해야 합니다. 그래야 더 건강한 모습으로 더 오래도록 주위 사람들과 나눌 수 있어요. 다섯째, 인기 있는 사람보다 존중받는 사람이 되겠다는 마음가짐을 가져보세요. 괜히 이 사람에게 미움받지 않을까 하는 마음 때문에 무작정 친절을 베풀거나 싫어도 싫다고 못하게 되면 결국 내 삶이 남들의 요구로 가득 차게 됩니다. 반대로 무심한 태도를 보이더라도 내 의견이 분명하고 원칙이 있다면 오히려 타인은 나를 함부로 대하지 못합니다. 표면적인 인기보단 존중받는 사람이 되어야 관계가 오래가고 그게 진짜 마음 편한 인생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이처럼 무관심의 힘은 우리에게 진정한 자유와 평화를 안겨줄 수 있습니다. 사실 무심함은 얼핏 보면 인간미가 없어 보일 수 있지만 오히려 나와 주변 사람 모두의 감정을 건강하게 지키는 장치가 되어줍니다. 적절한 무심함은 오해가 아니라 존중을 낳고 불필요한 일에 끌려다니지 않게 함으로써 우리 삶을 한층 더 윤택하게 만들어주죠. 가끔은 우리가 배웠던 착하고 선해야 한다는 오래된 교훈을 다시 생각해 봐야 할 때가 있습니다. 너무 선함에만 집착하다가는 내 삶이 무너질 수 있거든요. 반면 무심한 사람들은 스스로를 잃지 않으면서 인간관계를 맺는 방법을 알기에 결국 더 오랫동안 평화롭게 그리고 의연하게 살아가는 것이 아닐까 합니다. 철학자 쇼펜하우어는 이런 말을 남긴 바 있습니다. 타인과의 적절한 거리는 서로에게 자유와 평화를 준다. 바로 이 거리가 곧 무심함의 또 다른 이름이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이야기를 정리해보면 첫째, 과한 친절은 오히려 나를 갉아먹는 부메랑이 될 수 있으니 먼저 내 한계를 분명히 합시다. 둘째, 내 힘으로 바꿀 수 없는 일에 대해선 무심해지는 연습을 해봅시다. 그래야 집중해야 할 곳에 더 집중할 수 있습니다. 셋째, 남의 요청에 즉각적으로 대응하기보단 잠시 시간을 두고 생각해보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넷째, 인기가 아닌 존중을 우선 가치로 삼아 나의 원칙을 지키세요. 이 네 가지를 실천하다 보면 어느새 훨씬 더 편안하고 건강한 대인관계를 형성하시리라 믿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어떠한 생각이 드셨나요? 혹시 여러분도 지나친 친절이나 배려 때문에 마음고생하신 적이 있으신지요? 아니면 무심함을 발휘했다가 오히려 관계가 좋아진 경험이 있으신가요? 그 이야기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의 영상이 조금이나마 여러분의 삶의 힌트가 되셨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지혜의 메아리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따뜻한 댓글 하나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도 더 유익하고 마음을 어루만져 드릴 수 있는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고 평안한 날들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